고령층 1일 수면 6시간 이내 인지장애 위험 높다. 고령층의 수면 시간 변화가 인지장애 발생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최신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너무 짧거나 지나치게 긴 수면 시간 모두 노인 인지장애 발생과 유의한 상관관계를 가지는 것으로 보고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영상검사에서 수면 시간이 짧은 인원들의 경우엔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요 병인으로 지목되는 베타 아밀로이드 부담이 더 높았습니다. 고령층 수면 시간의 길이와 인지장애 및 베타 아밀로이드 부담 사이의 연관성을 평가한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 JAMA Neurology 2021년 8월 30일자에 게재됐습니다. 이번 연구는 수면시간 변화에 주목했습니다. 짧거나 긴 수면시간의 다양한 패턴들이 노년기 인지 상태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에 연구 초점을 잡은 이유기도 했습니다. 연구팀은 지금껏 진행된 여러 연구들도 수면 시간의 변화가 인지 상태에 영향을 준다는 의견은 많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질환의 유병률을 파악하는 데 효과적인 대규모 단면 연구로 분석한 결과를 짚어보면 64세 이상 고령층에서는 수면 시간과 인지장애 발생 간에는 뚜렷한 연결고리가 그려졌습니다. 정상보다 짧은 수면 시간을 보고한 집단의 경우 인지기능 선별검사에 널리 활용되는 간이정신상태검사 평가 결과 정상군 대비 0.08점이 더 낮게 나왔습니다. 긴 수면 시간을 보고한 집단 역시 숫자기호 대체검사에서 정상군에 비해 평가 점수가 1.17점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짧은 수면 시간 기준을 6시간 이하, 정상보다 긴 수면 시간은 9시간 이상으로 설정한 결과였습니다. 책임저자인 스탠포드 대학 조서프 아. 와이너 교수는 수면에 문제가 있거나 필요한 것보다 적게 잔다면 이는 질병의 위험 지표라면서 8시간 이상 자는 인원들은 심혈관 질환 등과 같은 건강상 문제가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